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만다린을 한번 여러 마리 좀 약간 관상 모드로 키울 수 있는 그런 수조를 만들려고 합니다. 아, 지금 물방에 만다린이 많이 있는데요. 이 만다린을 아, 집에 있는 이천에 칠백오십에 구백 그 섬프 수조에다가 아, 제가 키우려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는데요. 아, 지금 이제 마리수가 좀 여기도 많이 있고 내자에서 더 이상 크기는 좀 힘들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이제 큰 수조로 옮겨서 만다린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제가 브리딩을 좀 많이 해놔서 그런지 개체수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개체 말고 이 반대편 쪽에도 내자 수조 세 개에 아, 수조당 한 최하 한 이백 마리 정도? 그 정도씩 있으니까는 뒤쪽에는 한 이 정도 크기들이 한 육백 마리 정도는 될 겁니다. 만다린이 너무 많다 보니까 좀 관리를 잘 못하고 있는데 큰 수조로 옮겨줘서 개체들을 좀 더 멋지게 볼 수 있는 그런 관상적인 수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다린 수조가 여기저기 있는데요. 어, 만다린을 한 번에 그 수조로 다 옮길 경우 이렇게 여과력이 좀 약간 부족하거나 그러면서 깨질 수도 있고, 한 번에 다 넣기보다는 이렇게 두 번, 세 번 그런 식으로 조금씩 넣는 게 아무래도 안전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 수조에 있는 개체를 먼저 그쪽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만다린 색깔이 좀 그래도 괜찮은 것 같네요. 발색 좀 안 좋은 개체들도 몇 마리가 있긴 있는데 전반적으로 발색도 괜찮고요. 시간이 지나면 저 뒤쪽에 있는 저런 어두운 개체들도 적응하면서 발색이 올라올 겁니다. 만다린이 컴프리 골드헤드보다는 좀 약간 예민하기 때문에 좀 점프하는 그런 경향도 많이 있거든요. 어, 그쪽에서는 뭐 숨을 공간도 없고 하기 때문에 어, 초반에는 좀 겁을 많이 먹겠지만 예, 적응하면 그런 환경에서도 잘 살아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쪽에 있는 개체들 먼저 잡도록 해 보겠습니다. 우선 만다린을 잡기 전에 커다란 통에다가 이제 물을 많이 받아놨습니다. 이동하면서 약간 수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물량을 좀 많이 받아놨고요. 만다린을 좀 잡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내부에 있는 이런 여과기들을 모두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숨을 공간이 없으면은 이 물고기를 잡기가 좀 많이 수월합니다. 일단 조금씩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뜰채가 작은 것 같아서 좀 더 큰 뜰채로다가 교체했습니다. 한 방에 많이 뜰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와, 이 정도 만다린이면은 한, 한 근 나오겠는데요. 지금 암수 구분이 아직 명확한 사이즈는 아닌데요. 어, 제가 봤을 때 한 여기서 큰 이런 개체는 순놈이고요. 그리고 암놈 같은 경우는 순놈보다 좀 크기는 좀 작고 요 배 아래쪽이 요 부분이 좀 많이 노랗죠. 이렇게 노랗게 자라는 개체들이 대부분 암놈일 확률이 많이 큽니다. 지금 산란관도 어느 정도 살짝 보이긴 하는데 요 개체는 사이즈는 작아도 백 퍼센트 암놈이 맞습니다. 요런 개들이 암놈이고요. 또 이 개체도 암놈입니다. 이렇게 조금 크고 한 요런 개체는 순놈이고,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체형 차이가 살짝 있긴 있는데 그렇게 암수 구분을 좀 어느 정도 볼 수 있긴 있습니다.
오늘은 일 차적으로 일단 내자 수조 한 개 있는 개체들만 제가 집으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발색도 좀 괜찮으니까 아, 집에 가서 좀 더 큰 수조에서 멋지게 유영하면서 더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제가 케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건 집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수 전에 어, sump 두 칸 중에 한 칸을 좀 새로운 여과제로 갈아줬습니다. 새로운 여과제로 갈아서 좀 아직 여과력이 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관계로 지금 백탁처럼 약간 뿌옇게 되어 있는데요. 먹이 조절도 좀 하고, 어, 환수도 좀 적당히 해가지고, 어, 수질을 좀 안정적으로 맞춰줘야 되겠습니다. 음, 들어온 지 한 삼 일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적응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이렇게 발색도 많이 올리지 않은 그런 상태인데, 한 한 달 정도 그 정도 기간을 지난다면 뭐 발색도 어느 정도 올라오고 환경도 적응해서 좀 자유롭게 유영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은 마리수가 들어오다 보니까 아, 어떻게 관리를 할까 좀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 뭐 가장 중요한 건 뭐 환수겠죠. 환수만 적당히 해준다면 어느 정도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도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데요. 아직 적응을 못해서 그렇습니다. 빨리 적응해야지, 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유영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대로 된 물멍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만 기다리면은 되니깐요. 그런 거는 어쩔 수 없죠 뭐. 이 뒤쪽에도 이 sump 타워 쪽 공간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자리가 좋은 쪽에 모여 있는 개체들은 아마 대부분 순놈이고 서열이 높은 녀석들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멋진 만다린 수조가 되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노력할 것이고요. 한 한 달 뒤쯤이나 두 달 뒤? 한 그때쯤 돼갖고 이 녀석들이 어느 정도 적응했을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좀 짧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